여기도 보세창고고요. 요거도 보세창고입니다. 이게 보세창고 이제 수조입니다. 이게. 요 안에가 이게 보시면 저 안에.
이거는 이제 부산법원 세관에서 하는데, 아, 이 수족관은 수입 통관 전에 활어 표류가 있는 곳이라고. 여기서 이제 통과가 되면, 아, 업체들이 와서 이제 가져가는 거네, 이걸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바로 이제 먹게 되는 건데.
네. 살아있는
아, 일본 갈비군요. 예. 근데 보세창고라고 해봤자 이렇게 저는 되게 좀 이렇게 시설이 잘 갖춰진 줄 알았는데 그냥 횟집에 이제 창고랑 뭐 비슷하네요, 수족관이랑.
이 이제 똑같습니다.
보세창고라고 해서 굉장히 규모가 크고 그런 줄 알았더니
이게 업체가 한 3개 정도 있습니다.
그 보세창고는 이제 수입업체가 인근에서 쓰고 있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 데도 있고 저기 렌트하는 데도 있는데 이제 관세청이 허가를 맡은 거죠.
어허.
세 번째 차 왔습니다.
우리 수족관 차도 많이 보이네요. 예.
그러니까 제가 의심하는 건 바로 받아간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하.
그 통관 2일, 3일 기다리는 게 아니고 실제로 방산까지는 5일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5일을 놀 수가 없는 상황이죠, 현실적으로.
아. 아. 저게 뭐 이제 누구나 다 들어갈 수 있는 곳이죠.
네.
예.
근데 이제 지금 업자들께서 굉장히 민감해가지고요.
아, 민감해요.
네네.
수입업자들도. 그렇죠.
네, 감안하십시오.
사실은 이제, 예, 수입업자들 입장에서는 그렇죠. 예, 민감할 수 있겠죠. 저희가 일단 그럼 저기, 저분 누구예요? 저분 누구예요?
여기 일하시는 분. 어떻게 할까요? 네. 나갔다 다시 들어올까요?
나가라.
저 양반이 저번에 카메라 뺏어갔습니다. 지금 작업자들이 다 바로 내리려고 지금 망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갑자기.
뭐 기자님 여기 이제 뭐 나름대로 유명인사 아닙니까? 아, 얼굴 뭐 다 알려주고 그랬으니까 제가 쓱 가서 한번 좀 물어볼게요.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물어봐서. 제가 일단 쓱 갔다 오겠습니다. 예.
조심하십시오.
아, 뭐 이렇게, 아, 뭐, 예, 큰일이야 있겠어요. 뭐, 예, 그리고 뭐 이제 보는 거죠. 뭐. 예, 기다리시죠.
예, 네네.
예. 예, 예.
이거 내리고 있네? 이거 일본 차 아니에요? 아, 가리비네, 가리비. 아하, 이거 이제 하역하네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대로라면 이제 1박 2일을 여기 있으면서 이제 검역을 하고 나서 이제 출하가 되는 건데. 아, 선생님, 선생님, 구경하면 안 돼요, 이거? 요거, 내리는 거. 아니. 근데 있잖아요. 선생님들의 얘기도 입장도 저희가 전달하니까 잠깐 좀 구경만 할게요, 구경만. 아, 수전 안 돼요? 안 돼요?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아, 근데 저기 말씀 많이 들었어요. 예. 여기도 있네요. 예, 활어차가. 그러니까 요런 데서 이제 그 물들이 여기 이제 새 나오는 거잖아요. 요 물들이. 저기 이제 의도적으로 틀어놓은 건지 뭐. 요 일본 기사님은 어디 계세요? 일본 기사님. 아, 일본 기사님. 인터뷰 좀 어떻게 안 되나요? 이거 일본 물 같은데 이쪽으로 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요. 아, 오늘 제가 신발을 잘못 신고 왔네요. 예. 그래서 아, 흰색 신발을 신고 와서 뭐 그런 거 개의치 않고 제가 어이구, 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아, 지금 보니까 말이죠. 수산생물 검역 장소에서 이 수족관은 수입 통관 전에 활어패류가 장치되는 곳입니다. 아, 지금 이제 분류 작업하는 거예요? 아, 이거 일본에서 들어온 거예요? 아, 이건 어디로 나가는 거예요? 대천? 아, 지금 이제 멍게니가 1박 2일 있다가 검사 다 끝나고 이제 나가는 거예요? 아하. 보세 창고에서 검역이 끝나면 이제 뭐 횟집으로도 가고 수산시장으로도 가고 뭐 이렇게 되는 거겠죠. 예. 그런 절차상의 어떤 그런 까다로운 규칙들을 지켜야 되거든요.
네, 우리는 다 해서 내보내는 건데 사실
우리는 세관 쪽하고 이게 돼 있어가지고.
편집을 이상하게 안 좋게 나와요. 정상적으로 했으면 괜찮아요.
이런 그런 것 때문에 다 지금 문제가 있어요.
그거는 좀 많이 왜곡도 많이 돼가 있는 것 같고요.
예. 어쨌든 이분들 입장에서도 사실 뭐 저희가 이제 아니 그렇게 가지 뭐 오해할 필요 없다. 우리 뭐 나름대로 뭐 정해진 어떤 그런 시스템하에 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예. 저희 저기 JTBC에서 좀 취재 나왔습니다. 취재라기보다 요즘 이제 뭐 일본산 수산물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이제 걱정이 높잖아요.
방사능이라든 이런 검사를 하나요? 하고 넘겨요?
자, 여기 일본에서요 방사능 검사를 하고 서류 붙여가지고 한국에 보내지, 그죠?
예. 예, 예. 아, 일본에서 하고.
그러면은 한국에서는 그러면은 한국 대한민국 공무원이 아 일본에서 보냈으니까 실내 간다 거의 통과시키는 게 아니고요.
예. 어. 어.
여기서 또 오면은 여기 식약청에서 채취를 해갑니다.
네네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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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갖고 오늘 오후 한 두세 시간에 채취가면 내일 저녁 5시 되면 그 오케이를 갖다 사에 따라서 통과가 되거든요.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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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국 가졌던데 방사능 있으면은 한국의 식약청에서 그걸 통과시키겠습니까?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아, 예.
그 사람들은 뭐 미국 공무원이에요, 일본 공무원이에요, 한국 공무원이에요.
뭐, 예. 아야. 아, 그렇게 그래요. 아, 예. 아니, 그래서 이제 그 사실 이제 그런 약간 의심의 시선도 있어요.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중간에 이제 쓱 빼돌려가지고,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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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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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빼돌려가지고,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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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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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기 CC가 이거 세관에서 CC가 다 있어요.
아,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해요? 어.
여기 수조에 해놓고는 그 반출한다는 건 불가능.
아, 그거는, 아.
왜냐 CC가 다 있어. 세관에서 다 봅니다. 뭐 24시간 보진 않겠지.
예.
근데 이제 왔다가 자루 딱 해놨다가 쫙쫙쫙 돌리면서 나오지. 막 이런 거는 되지.
어, 어,
일본 차가 그 국제부두에 들어가지고 인천 올라간단 말입니다.
어, 어,
그럼 쭉 갔다가 무슨 그 휴게소 같은 데 들려갖고 차 한 대 한국 차가 갖다 들이대갖고 그거는 뭐, 그런 거는 가능할지는 몰라도 그냥 몰라요.
어. 아, 들이대가지고. 아하, 아,
근데 그런 건 가능할지는 몰라도.
경찰 올라간다. 자, 찍어, 찍어, 찍어. 자, 일본 화화차 기사하고 경찰 얘기 중입니다. 근데 진짜 문제는 뭐냐면 밀수를 하면 방사능 검사를 안 해요.
아, 그것도 문제네요.
더 큰 문제입니다.
예.
원래는 일본의 수산물 수입을, 저는 그때 당시 꼼장어를 수입했어요.
아, 수산물이요. 아, 꼼장어를요. 아, 그럼 지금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 지금은 좀.
아, 그럼 원산지를 바꿔가지고 이렇게 수입되는 경우들도 종종 있더라고요, 보니까.
글쎄요. 제가 일본에 있을 때 보니까 이 모든 물건이 동경으로 다 직결을 해요.
네네네네.
거기서 이렇게 다 각 지역별로 이렇게 분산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들어올 때 그냥 뭐 우리가 무슨 현 어디 거기서 수입이 아니고 그냥 일본산 이런 식으로 들어오니까 결론적으로 이게 후쿠시마산인지 뭐 예를 들어 오사카산인지 그건 아무도 모르죠.
아하. 아하. 아, 일본 내에서 이제 굳이 그거를 뭐 이렇게 뭐 수입하시는 분들한테 그렇게까지 얘기를 안 해주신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이제 보도에 접하기는 어쨌든 간에 8개 현의 어떤 수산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우리나라에서 철저하게 이제 수입을 안 한다고 하는데 그게 사실은 약간은 좀
뭐 배가
아, 미시적인 그런 구석이 좀 없지 않아 있군요.
예.
일본 수산물 이렇게 유통하면서 이제 가장 큰 문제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제일 큰 문제가 이제 검역 부분이고.
검역.
예. 1차적으로 기본적으로 들어오면은 이 세관에서 세관 검역관들이 나와요. 하루차 칸이 10개가 있으면은 그냥 임의적으로 찍어버려요.
네.
5번, 4번, 뭐 3번, 7번 이런 식으로 자기들이 약간씩 물건을 받아 빼가요.
음. 음. 어.
그걸 가가지고 이제 검역을 하는데 쉽게 말하면 올라가서 자기 눈으로 다 확인해가지고 직접 떨채 가지고 퍼서 그리고 담아가야 되는데 세관 직원분들은 바쁘시다 보니까 그냥 임의적으로 통 몇 번 지정해가지고 받아가는 경우가 몇 번.
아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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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게 약간 또 편법을 또 쓰시더라고요.
아, 어떻게 해요?
그 망 가지고 꼼장을 있는 망이 있어요. 물이 빠지는 10칸에다가 다 이렇게 물려 조금씩 샘플 올려놓는 거예요.
네.
그걸 안에 있는 척하면서 이렇게 샘플 달아놓은 걸 싹 잡아가지고 딱 내주는 걸 다 몇 번 봤어요, 저.
근데 이 중간에 사실은 물건을 빼돌려도 사실은 뭐 알 수가 없는 거다.
근데 이게 조금, 네, 그렇죠. 저기 좀 보니까 부두에 정박한 상태에서 검사할 때는 이게 어떻게 손을 못 대잖아요.
네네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보는 눈들이 많으니까. 일단 이 차를 어떻게 뺍니다라고 신고하고 나면은 그 돌아간 데에서는 이 물건에 대해서는 뭐 예를 들어 정량 뭐 3톤을 싣고 왔는데 내가 들어와야 되는데 신고를 1톤 500 했다, 1톤 200 했으면은 나머지 부분은 그 안에서 작업을 다 빼버리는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들어올 때는 3톤은 들어와야 되는 건데. 아, 아. 어. 아하. 표면적으로는 이게 뭐 이제 약간 손실이 많이 생겼다.
그렇죠.
그러니까 고기들이 뭐 많이 상했다 이래가지고 이제 아, 빼게 되는 그런 식이군요.
예. 예. 예, 예, 예.
아, 어쨌든 그 수입할 때 허가받은 그 톤하고 톤수하고 보세창고에 들어오는 톤수하고 그게 꼭 이렇게 일치되지는 아, 그래요. 근데 그게 일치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일치 안 돼도 그렇게 크게 뭐.
한 업체가 이 활어차를 이용해 일본산 수산물을 밀수입했던 사례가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당시 부산 본부세관에 신고한 수입량은 7톤, 하지만 A업체가 실제로 수입한 양은 9톤이었습니다. 세관 측은 A업체 관계자를 조사한 결과 밀수입한 조개가 전량 폐기된 사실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폐기물 업체에 직접 수사를 하신 건 아니고요.
아, 그런 것까지는 제가 답변드리기가 조금
부산 활어차 관계에서 이제 불법 어패류가 일본에서 넘어와서 국내에 불법 유통된다는, 예, 정상적인 어패류를 마치 뭐 문제가 있는 것처럼, 예.
네네. 네네. 음. 불법 어패류란 말은 어떤 얘기예요, 그러니까? 음? 아하. 아예 그냥 신고를 할 때 나쁜 의도를 가지고.
예. 그렇죠, 그렇죠.
아하.
완벽한 제품인데 불구하고 문제가 있는 것처럼 포장을 해서, 예, 자기네끼리 국내 차가 와서 싣고 가면 아무도 모르죠.
아하. 아하. 그건 이제 세금도 안 낸 거고, 아하, 소위 말해서 이제 검역도 안 한 거고.
국내산인지. 네, 그렇죠. 논하죠.
아하. 이거는 그 소위 말해서 이제 검은 이익을 취하는 사람들만 아는 거지, 나머지 이제 소비자라든지 그 외 이제 도매상들은 모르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모르죠.
아하, 그래요. 그게 문제네요.
네, 제일 문제죠, 그게. 지금 거의 우리 국내 판매되는 거는 거의 그렇지 않나.
어허.
저는 대다수로 봅니다.
아, 그러세요.
대다수. 예.
이거에 대한 어떤 그 증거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부산세관에다 어떤 증거를 요청하신 거예요?
이제 이 어패류 이제 폐기 과정이라든지 수입 과정이라든지 모든 전반적인 거를 우리가 정보공개를 요청했으나 그 사진 한 장조차도 없습니다.
아하, 폐과정. 아하.
자기네들이 폐기장에 입회를 했대요. 자, 입회를 한다는 거는 입회를 하려고 하면 사진
요즘 웬만하면 휴대폰으로 이렇게 다 찍으면 되는데.
한 장도 없습니다. 지금.
아, 그래요?
자료가 아무것도 없어요.
어허.
그리고 출장비는 타갔습니다, 이 사람이. 예, 공무 출장으로 가서
아, 그래요? 근데 이게 어떻게 당국에서 이렇게 가만히 있나요? 상식으로 저는 좀 이해가 안 가는데요.
지금 그렇잖아요. 이 우리나라 행정은 떠넘기기식. 예, 어떻게든 내만 안 하면 됩니다.
많이 좋아졌는데, 그래도.
아예 멀었습니다.
올해는 그래도 많이 좀 좋아졌는데.
예, 아직 멀었습니다. 아직도.
아, 그럼 말이죠. 제가 그 세관의 어떤 입장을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제 만나려고 했는데, 뭐, 타이밍이 맞지 않았습니다. 아, 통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기 그 방송하는 저 김구라라고 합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예, 예. 아까 이제 제가 그 어떤 기자분은 여기 이제 지역 쪽에 이제 한 30년 기자 하신 분의 얘기를 들어보니 원래는 멀쩡한 물건인데 이건 폐기해야 된다. 그래서 그걸 이제 빼돌려서 뭐 이렇게 뭐 여기저기 유통이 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세관에 폐기 신청을 안 하고 폐기 승인을 안 받고 나가게 되면 이건 밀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거는 처벌을 받게 되는 거고 그렇게 빠져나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네.
그렇게 빠져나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일본산 수산물을 밀수입했던 사례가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 얘기는 폐기라거나 소각을 하면 뭐 소위 말해서 이제 증빙된 어떤 사진이라든지 그냥 말로만 했다고 그런다라면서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아닙니다. 그거는
그건 아니고, 아, 예, 예.
자료가 아무것도 없어요.
어허.
그리고 출장비는 타갔습니다, 이 사람이.
근데 아까 이제 제가 보고 느낀 게요. 그 여객터미널 쪽에서 이제 차량들이 이제 많이 빠져나가는데 거기 이제 물건을 싣고 이제 그 방사능 측정기라고 있는데 그게 얘기를 들어봤더니 뭐 굉장히 고가의 기계임에도 불구하고 해산물이라든지 이런 수산물에는 사실 맞지는 않는다라는 뭐 지적들이 있더라고요.
그거는 저희 들어오면은 저희 식약처에서 정밀 검사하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 아.
예.
근데 식약처에서 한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뭐 이제 샘플 수가 이제 좀 적다라는 그런 지적도 있고요. 이제 세관에서 나올 때 조금 더 철저하게 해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아, 예.
아, 예, 예, 예. 그냥.
예.
근데 그 방사능 자꾸 다른 부서 얘기를 해서 좀 그런데 그 방사능 측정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하는 게 아니고 또 원자력 안전위원회 거든요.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아하.
그 방사능이 여러 군데에서 이렇게 하는 거라서
아니 근데 있잖아요. 그 바닷물을 이제 일본 물을 싣고 와야 되잖아요.
예.
그 물을 이제 뭐 여기저기 이제 버리고 다니고 그거에 대해서는 뭐 선생님은 뭐 좀
<laughs> 맞아.
아.
물이라든지 그게 이게 좀 되게 복잡한 게 육상에서 물을 버리게 되면은 그거는 또 경찰 소관인 거고 이 물을 또 바다에 버리면은 그거는 해수부나 해양경찰이나
아. 네네. 아하. 해수부.
아하.
이쪽 소관인 거고
아하. 그게 좀 일원화가 좀 안 됐군요.
그게 그러니까 이제 쪽 방사능 쪽은 또 전문적으로
아.
아하.
하는 데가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또 전문적으로 하는 거고 세관 같은 경우에는 통관 관련 과정을 저희가 하는 거고
음. 네네네. 음. 음.
네네. 그렇죠, 그렇죠.
이 관련해서는 열심히 하고 있고 예, 그렇습니다.
네네네. 예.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예, 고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근데
예, 감사합니다.
예.
아, 그래서.